저번 영상에서 우리 생명윤리란 무엇인가? 요즘 사회가 생각하는 생명윤리, 그리고 가톨릭이 밝히는 생명윤리는 어떠한가에 대해 살짝 맛보았죠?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다양한 문제들에 대해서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가톨릭 신자로서 우리가 이루어 나가야 하는 노력들이 무엇이 있을까 알아볼 것이고, 가톨릭 생명윤리에 반하는 많은 도전들, 그리고 기사에는 어떤 내용들이 실렸을까 들여다볼까요? 오늘은 편안한 마음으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가톨릭 교회는 당연히 모든 생명을 수호합니다. 하느님께서 주신 소중한 선물을 우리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은 옳지 않으니까요. 앞서 영상에서도 살펴보았듯이 가톨릭 교회는 생명윤리라고 해서 단편적으로 낙태, 안락사, 자살 등등 생명 자체에 대해 직접적으로 관련되는 것만을 비판하지 않고 가난하고 소외되는 이들까지도 가톨릭 교회가 지켜야 하는 생명윤리의 한 부분이라고 살펴보았어요. 맞죠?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생명수호란 어떤 이념적인 생각을 가지고 하나의 사건, 이를테면 낙태에 대한 비판, 안락사에 대한 비판 등 단순히 개념적이고 학문적인 자리에 머무는 것과 더불어 활동과 삶 안에서의 실천으로 이루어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생명수호 활동은 미혼모 지원 활동 혹은 미혼 부모 기금 후원회 기부, 노숙인 무료급식소 봉사, 생명보존 관련 캠페인에 참여하는 것 등이 있을 거고, 낙태 반대와 안락사 반대 등 생명수호를 위한 미사에 나가며 기도로서 하느님께 도움을 청하는 방법도 있겠죠. 본인 스스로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각자의 위치에 맞게 할 수 있는 다양한 생명수호 활동들이 있습니다. 조금 더 깊게 나가서 한마디 덧붙이자면 조기 생명교육을 통하여 어릴 때부터 생명 존중 가치와 의식을 알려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생명윤리에 관한 기사들을 살펴보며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르셀로나와 레알 마드리드, 어느 나라가 떠오르시나요? 맞습니다. 스페인이죠. 스페인 정부는 2021년 낙태병원 인근에서 열리는 낙태 반대 기도회와 시위를 불법화하고 낙태 거부 의사의 명단 작성을 시도했는데요. 이에 스페인 주교회의는 낙태 반대 시위 불법화에 기자회견을 열고 정부의 이러한 행동들을 강하게 비판하였습니다. 스페인 주교회의 사무총장 루이스 아겔로 가르시아 주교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였죠.
표현의 자유와 집회 자유는 보장되어야 하며 낙태를 시행하는 병원 인근에서 기도회를 여는 이들은 자신들의 의지에 따른 것이며 인간 생명의 신성함을 기억하고 낙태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이죠. 이번에는 오스트리아로 넘어가죠. 인구 절반 이상이 가톨릭 신자인 오스트리아에서 2022년 1월부터 조력자살이 합법화되었습니다. 조력자살이요? 말기 환자나 불치병으로 고통받는 환자들이 의료진에게 약물을 처방받아 스스로 목숨을 끊는 행위를 의미하죠. 이탈리아에서도 이 조력자살에 대한 논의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조력자살에 대해 교황님께서는 우리는 죽음을 향해 가는 사람들과 동행해야 하지만 죽음을 선동하거나 조력자살을 제공해서는 안 된다. 돌봄과 치료를 받을 권리에 우선순위를 둬야 하며 특히 고령층과 병자 같은 약한 이들을 방치하지 말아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나누어 드린 시험지에 질문이 적혀 있으니 잘 한번 생각해보고 적어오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주 주일 미사 올 때 가져와서 담임 선생님께 제출하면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3월 교리 주제인 생명윤리에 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어찌 조금 흥미로운 시간이었나요? 다음 4월은 또 다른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톨릭에서 이야기하는 생명 존중에 관한 추가적인 교리를 원하는 학생은 유튜브에 천주교 주교회의 검색 후 36강 생명 존중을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